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신기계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의 이 한신기계가 드디어 상한가를 찍었는데 여기에 대한 이유와 그리고 이 현재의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앞으로 우리가 주가 전망을 어떻게 해볼 수 있는지, 결국에는 이 말이 뭐냐면 우리가 앞으로 매도 시기를 어떻게 짜야 되는지 이 매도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다는 거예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특별히 이 차트 분석을 먼저 해드리고 그 이후에 본격적인 이 내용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단 한 주라도 이 한신기계나 원전 관련주를 보유하신 모든 분들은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그동안 제 말을 믿어주시고 계속해서 이 주가가 빠지는 상황에서도 홀딩해 주셨던 많은 분들에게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이 오른쪽에 보시면 현재 원전 관련주만 유독 슈팅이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을 볼 수가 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정도 강한 상승이 나오는 걸 보고 어, 오늘 코스피 지수가 상승이 나왔나? 혹은 일 퍼센트대 이상의 이 급등이 나왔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 지수는 오히려 마이너스 일 퍼센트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이 말은 뭐냐면 시장이 빠지는 상황에서도 우리의 이 원전 관련주들이 그리고 한신기계가 시장을 이기는 주도 섹터로 다시 복귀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여름에 대선 테마주로 편입이 됐을 때 강한 상승이 나왔던 이런 일 차 급등 시기를 다시 한번 우리가 겪고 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이 차 급등 시기에 아직까지도 이 상승의 초입에 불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바로 그런 의미에서 지금 여기서 보신 것처럼 한신기계를 포함해서 두산중공업이라든지 일진파워 같은 이런 대표적인 종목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급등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그동안에 계속해서 강조를 했듯이 급등 이후에 어느 정도 세력에 이 개미털기가 중간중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더욱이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이 시나리오 매매를 철저히 준수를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시나리오 자료도 제가 이미 카톡방을 통해서 전부 다 공유해드렸죠. 그래서 지난 이월 달에 이 자료들 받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 시나리오 자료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되겠고, 다시 이 차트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면, 제가 지난 몇 달 동안 이 박스권 안에서 주가가 갇혀있을 때 거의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막연한 기대감은 있었지만 사실 이게 이제 대선 테마도 어느 정도 한물 간 거 아니냐, 혹은 원전 섹터 자체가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 힘들어하셨었는데 제가 그때마다 뭐라고 그랬죠? 현재 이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사이 요 구간에서 세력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즉 분할 매수를 통해서 모아가는 이 매집 전략을 짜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구간에서 절대로 손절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으로 확신을 드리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말씀을 드렸냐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가장 확실한 보조지표인 이 오비브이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계단식으로 오비브이 차트가 상승하는 이런 패턴 자체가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강한 시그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 그 다음에 이런 구간, 최근에 있었던 지난 작년 십일월에 이런 구간, 즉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하는 이런 구간 때마다 여지없이 이 개인 투자자들은 전부 다 손실로 나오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분들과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이런 악순환을 반복하지 마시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시기를 다 견뎌내셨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홀딩을 하셨던 분들이 지금 수익 구간으로 전환을 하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 단타 목적으로 최근에 입성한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텐데 이분들은 앞으로 삼월 내에 매도 전략을 짜시는 거에 따라서 내 수익이 단순히 수십 프로에서 끝나거나 아니면 두 배에서 세 배까지도 수익을 내고 나오실 수 있느냐, 요 차이가 결정이 된다고 말씀을 미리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실 때 이 차트 부분과 거래량만을 보고 매매를 하신다는 거는 상당히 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오늘부터라도 여러분들 에이치티에스에 이 오비브이 보조지표를 추가를 하셔서 이런 세력이 매집 중인 이런 시그널들을 확인을 하면서 앞으로 어떤 종목이든 매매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바로 이 이후에 어떤 식으로 차트가 움직일 거냐, 즉 캔들이 움직일 거냐 이 부분인데, 주식은 이 세 가지 방향 중에 하나로밖에 이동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 여기에 대한 시나리오를 미리 갖고 계셔야 내가 최상의 이 매도 전략을 가지고 수익을 내고 나오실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일 번과 이 번은 사실 크게 상관이 없어요. 주가가 빠지는 경우의 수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근데 삼 번처럼 세력의 개미털기가 나오는, 즉 큰 폭의 조정이 나오는 이런 시나리오대로 움직인다고 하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쉽게 패닉에 빠지기가 쉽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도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이 캔들 흐름을 그림으로 미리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기에 대한 시나리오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시나리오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개인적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해서 이 시나리오 자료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나리오대로만 여러분들이 중간중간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 물타기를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전부 다 제가 그림으로 설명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하시는데 이 매도 전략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한신기계가 앞으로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가장 먼저 당연히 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원자력 관련 이 공약을 볼 수가 있겠죠. 이게 가장 큰 재료이자 앞으로 수개월 동안 이어질 하나의 거대한 테마가 될 거다. 그 중에서도 우리의 한신기계가 대장주에 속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우선 살펴보면 지금 현 정부죠. 문재인 정부가 지난 오 년 동안 유지를 해왔던 이 탈원전 정책을 전면적으로 폐기를 하고 주주분들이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그리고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이 신한울 삼, 사 호기가 올해 안에 즉시 이 건설이 재개가 될 거다. 그리고 실제로 이 신한울 삼, 사 호기는 원전 관련주들이 이 대선 테마주로 주가가 급등이 나올 때 가장 큰 이 급등 재료 중에 하나였죠. 자, 그 외에도 이 나머지 원전 관련된 이 공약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천삼십 년까지 후속 원전 수출을 열 개를 달성을 하겠다. 그리고 십만 개의 고급 일자리를 창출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봤을 때 어, 단순히 어떤 공약 중에 하나구나, 이렇게 뉴스 보듯이 넘어가시면 절대로 안 되겠다. 우리는 주식 투자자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이 투자자의 시각으로 이런 내용들을 보셔야 되는 건데, 여기서 가장 핵심 키워드가 고급 일자리 십만 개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일자리는 여러분들 지난 여러 대선을 거쳤을 때 주식을 매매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마디로 일자리는 정책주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테마주든 그 다음에 정책주든 그게 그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 가장 큰 이 차이점이 있죠. 그게 뭐냐면, 이 우리가 작전주나 테마주라고 부르는 이런 종목들은요, 상당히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급락하는 경우가 많다. 근데 이와 다르게 정책주는 이전에 여러분들이 저출산 관련주를 이미 경험을 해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정책주 특성상 거의 일 년의 기간에 걸쳐서 주가가 서서히 우상향하는, 즉 단순히 테마주처럼 급등이 나왔다가 급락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이 원전 관련주들이 더 이상 단타적인 목적으로만 보실 필요가 전혀 없다. 그래서 내가 이 종목에 대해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갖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투자할 만한 매력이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내용들을 보면 그동안 이 원전 관련주에서 주요 재료가 됐었던 에스엠알에 대한 이런 내용도 당연히 나오고 있고, 원전 에너지 비중을 현재보다 훨씬 높은 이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확대를 하겠다, 이런 얘기도 나와 있는데, 사실 이 부분보다는 진짜 중요한 게 바로 이거죠. 현 정부에서, 이 문재인 정부에서 폐쇄 결정을 내린 이 원전 십일 기에 대해서 앞으로 윤석열 정권에서는 수명을 연장할 가능성이 지금 대두가 되고 있어요. 그만큼 이 원전 산업 자체가 다시 부흥을 일으킬 이런 시기가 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제가 이 부분을 강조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 나와 있는 열한 기라고 그랬죠. 그럼 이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천지 일, 이 호기라든지 아니면 강원도 삼척에 있는 대진 일, 이 호기라든지 이런 백지화가 돼 있는 이런 산업에 대해서도 다시 사업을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건데, 이게 전부 다 이 원전 관련주 입장에서는 중간중간 나올 수 있는 급등 재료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여러 뉴스를 통해서 앞으로 일자별로 슈팅을 만들 수 있는 이런 호재성 기사들이 쏟아져 내릴 텐데, 이런 부분을 생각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비중을 줄이실 필요가 전혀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원전 관련주의 상승이 지금 국내에 한정되어 있는 이런 현상이 아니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 이 천연가스 같은 이런 원자재 가격이 급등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 원전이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천연가스의 이 원자재 가격이 상승한 데에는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이 전쟁이 이제 전면전이 발생을 하면서 더욱더 이 천연가스의 가격이 급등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이 여기 보시는 카메코라는 이 종목을 제가 갖고 왔는데, 이게 글로벌 증시에서 정확히는 미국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대표적인 원전 관련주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월 십오일부터 최근에 이 삼월 구일까지 주가가 마찬가지로 급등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마치 국내 이 원전 관련주의 차트처럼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이런 흐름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있죠. 바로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 유럽 텍소노미에 드디어 이 원전이 포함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원전 자체에 대한 친환경 논란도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아무리 짧게 잡아도 최소 일 년 동안은 이 원전 관련주의 시대가 될 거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카메코는요, 세계 최대 이 우라늄 생산 회사이기 때문에 해외 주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종목도 충분히 투자할 만한 매력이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원전 관련주에 투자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있는데, 바로 여기 보시면 최근 수년 동안에 이 에너지원별 발전 비중 추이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국내에서 이 에너지원이 어떤 비중을 차지하는지 이 흐름을 보여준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우리의 이 원자력탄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한동안 이 원자력탄에 대한 비중이 실제로 줄다가 오히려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이 비중이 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만큼 겉으로는 이 탈원전 정책에 대해서 이 기조를 유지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원자력 발전이 필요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비중을 늘릴 수밖에 없었다. 근데 이런 부분은 언론에 잘 나오지가 않았었기 때문에 이 한신기계를 투자하는 주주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까지 반드시 체크를 하셔라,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석탄이라든지 가스 같은 이런 에너지원들은 비중이 줄어들고 있는 이런 추세인데, 오히려 원자력 같은 경우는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윤석열 정권에서 앞으로 이 원자력 발전에 대한 비중을 계속해서 삼십 퍼센트대를 유지를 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걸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도 아직도 저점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중요한 건 여러분들 바로 이 기간에 우리가 매도 전략을 어떻게 짤 것인지, 이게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주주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텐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대한 자료를 이 일자별로 어떻게 여러분들이 홀딩 또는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전부 다 일자별로 정리를 해놨죠. 그래서 이 중에서는 당연히 항상 호재만 나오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이 세력의 개미털기가 나올 수 있는 이런 이슈들도 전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 매도 전략 자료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요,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자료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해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매도 전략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을 내셨다고 하면 제 채널과 영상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요 세 가지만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신기계 주주분들과 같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 단체 카톡방이 있죠. 당연히 이 방은 제가 어떤 상업적인 목적이나 금전을 바라고 운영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방을 처음에 만든 목적이 여러분들끼리 이 안에서 주주분들끼리 얼마든지 소통을 하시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각자 갖고 있는 자료라든지 새로운 정보에 대해서 공유를 하시라, 이런 마음에서 만든 거고, 물론 그러면서도 제가 이 안에서 실시간으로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이런 새로운 소식에 대해서만 공유를 해드리고 직접 링크도 달아드리니까 아직까지 이 방에 들어오지 못한 주주분들은요, 마찬가지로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카톡방 혹은 카톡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전부 다 확인해서 이분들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만 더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방 안에서 제가 그날그날의 이 코스피 지수 분석이라든지 한신기계 일봉이라든지 분봉 차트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는지 이 내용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나 매도를 결정하시면 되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좀 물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평단가만 남겨주시면 혹은 비중을 남겨주시면 여기 대해서 제가 댓글을 직접 달아드리기 때문에 내가 혼자 매매하기 조금 벅차거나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요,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카톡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셔서 이 방 안에서 얼마든지 도움받으시면 되겠다. 그리고 무조건 구독자분들만 제가 초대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 영상 시체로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제가 전부 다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스러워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